안녕하세요. 저는 주니 해병 다차슈 다시 찾는 유튜브 운영자입니다. 바이크로 블랙야크 100대 명산 및 팔도유람, 바다투망, 모터 캠핑 등 강인한 해병정신으로 대자연 속에서 소확행을 이루며 여러분들께 대리만족 및 힐링을 선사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. 끝없는 성원에 감사드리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아, 진짜 멋있다. 아, 내가 언제 올라오겠어, 여기. 엄마하고 올라오고.
니들 복 받았다, 복 받았어.
아, 조심하세요.
잘했다. 신발 신어.
아니, 지금 마사지 하는 거야. 예. 용천 좀 아프니까 엄지발 자꾸 자꾸 올라온다. 많이 올라왔어.
다 떴어.
벌써 산은 다 벗어났어 지금.
근데 계속 저거야. 구름 때문에.
구름, 근데 구름이 한층 두층 하면 그래도 군데군데 뭔가 이렇게 막 걸리는 게 멋있어.
아니, 무슨 일출이라고 하는 거는 많이 벗어난 상태가 아니거든.
응, 동그랗게
바로 이제 떠오르려고 하고 이제 동그란 모습이 바로 다 했을 때가 그건.
막 그게 저걸 또 어떻게 잡아내는 사람은 쫙 조금만 안 할걸.
종지 받고 오늘도 화이팅하자.
그죠? 그래, 맞아. 오, 드디어.
진짜 한상이네요. 야, 구름 위에 서 있네 그냥. 끝내주네, 끝내줘. 이야, 예술이네.
올라온 보람이 있네.
아, 화이팅 하자고요.